네, 명쾌한 인물분석 품격 있는 방송 사팔랩의 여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박 대표입니다. 우리가 얼굴에 기미 주근깨가 생기는 것은 자기의 에너지가 떨어질 때 생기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스트레스를 급격하게 받고 에너지가 빠졌을 때 기미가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기미가 올라오지 않게 하려면 본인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됩니다. 스트레스를 안 받도록 하십시오. 항상 즐겁게 그것을 삭제하려고, 삭제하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기미가 끼는 동시에 눈끝, 눈 끝단이 처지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 뭐랄까요? 굉장히 생각이 많은 사람으로 보일 수 있고 별로 모양이 좋지는 않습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누구나 살아가면서 많은 스트레스가 있, 있지만은 본인은 본인 나름대로의 운동이나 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자신의 취미생활을 적극적으로 했다든지 뭐 골프를 열심히 쳤다든지 또 그런 걸 잊으려고 노력했을 때 그 상이 돌아오는 것입니다.
취미생활로, 네.
스트레스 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경기도에 계신 분의 얼굴을 보고 눈이 참 좋다, 눈이 잘생겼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지만 눈이 굉장히 작으면서도 동공이 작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눈의 특징 자체가 아주 눈이 작으면 이게 좁게 이렇게 편중되게 봅니다. 좁게 편중되게 보고 아주 길게 보는 겁니다. 길고 깊게 봅니다. 길고 깊게 보기 때문에 어떤 사물을 판단할 때는 깊이 보고 판단합니다. 깊이 보고 길게 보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분의 이야기하는 것을 들어보면 우리가 충분히 공감하고 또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눈이 동그랗게 크다 이러면요, 사물을 정확하게 보질 못해요. 눈이 옆으로 긴 건 괜찮은데 그냥 눈이 동그란 이런 눈은요, 그냥 멀리 멀리 보는 걸 잘 못 보고 가까운 건 굉장히 잘 봅니다. 가까운, 가깝게 가다 보니까 어, 예를 들어서 뭐 줄 돈도, 국민한테 줄 돈도 팍 쏘지 못하고 그냥 째째하게 그냥 나눠서 내는 이런 부분, 당장 앞에 것만 생각하는 이런 부분이 발생한다는 것이죠.
음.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를 다음에 뭐 며느리나 또는 사위나 또 아니면 뭐 여러 사람을 얻을 때도 눈이 그렇게 이재명 지사 같은 그런 눈이 굉장히 귀한 눈이니까 동그랗고 큰 눈은요, <laughs> 겁도 많고 어떤 사물에 대한 핵심 파악이 잘 안 되는 수가 있으니까 눈이 작고 예쁜 이런 여성이나 남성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부분에서 전문가가 될 때는 우리 전문가들은 하나같이 눈에 각이 져 있습니다. 눈이 딱 꺾여 있어요. 이렇게 정확하게 꺾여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사물을 볼 때 눈을 자세히 감고 정확하게 봤기 때문에 전문가라는 것이죠. 눈 위에 동글동글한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동글동글하게 볼 뿐이에요.
동글게 볼 뿐이에요. 눈이 각져서 꺾인 사람은요, 정확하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대통령님께서도 보좌관을 기용하실 땐 되도록이면 눈이 길고 눈이 작은 사람을 기용해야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얼굴이 빵떡 같으면요, 오지랖이라 다 간섭하려고 달라듭니다. 말썽 부리면 자르시면 됩니다.
그럼,
빵떡같이 넙떡한 이런 사람들은요, 다 간섭하려고 자기가 뭐 대장인 척 간섭하려고 하는데 이걸 잘라내야 됩니다.
아, 네네네.
끝까지 그럴 것입니다. 둥글둥글한 사람은 어떻게 보면 바람 맞는 거 말고 전부 다, 다 자기가 다 할 것 같이 이렇게 설치되는 이런 단점들이 보이기 때문에 대통령께서는 좀 감안하셔야 됩니다. 이 얼굴 전체 구성만 봐도 이 사람이 어떻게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대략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동그란 눈을 가지고 이렇게 동그란 눈을 가진 분, 표, 동그란 눈을 가진 분들은 감정 표현을 다양하게 합니다. 뭡니까? 드러나는 재능, 표현하는 재능이 있거든요. 동그란 분은. 이 동그란 분이 누가 있죠? 표. 그럼 이 재능이 있고 그냥 보여지는데 재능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성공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은 다 알아요. 그 사람이 어느 사람인가. 돈 버는 남성을 만나려면 어떻게 된다? 콧대가 튼실하고 콧방울이 빵빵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
표처럼요? 표, 표처럼?
예, 표처럼 콧대가 빵빵하고 콧, 콧방울이 좋아야 되는 거예요.
네. 그 돈을 좋아하는데 집착하는 거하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냥 무조건 현실주의.
네, 현실주의들이 많아요.
예, 이런 두 가지가 있죠.
뭐 철수나 똑같은 사람이 둘 다 똑같아. 사실은 드러내고 이야기하는 저희 민주당에 있다가 나가서 금방 이렇게 하는 형태들이 둘 다 똑같은 사람, 금이나 아니나 똑같은 사람이에요.
아, 네, 똑같다고 봐야 돼.
똑같아.
네, 더 나아가면은 또 진중권 씨하고 또 비슷한 유형도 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예, 진중권 씨하고 생년월일 같은 사람이 바로
네. 박, 아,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Nope.
예. 네.
그쵸.
<laughs> 아니, 그렇게 하면 다 얘기 다 알겠는데.
다 틀려버려요.
우리 저기 태극기 부대에 그 무슨 뭐죠? 옥순 씨인가? 그분하고 전광훈 씨하고 또 생년월일 같잖아요.
같아요. 예, 주옥순, 전광훈, 생년월일 같습니다.
네. 아, 주옥순이군요. 예.
여러분 비슷한 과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쇼하는 거 비슷하잖아요. 그럼 이 진중권과 그 생년월일이 같다는 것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에 있어요. <laughs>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있어요.
네. 그 여덟 글자에서 뭐 태어난 시간이 좀 다르다고 해서 뭐 차이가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예,
많이는. 왜냐면 운이 좀 비슷하게 갔을 수도 있으니까요.
예, 맞습니다. 이 뭐 스스로 노력하는 것은 우리가 눈썹을 보면 돼. 얼마나 노력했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어, 별사탕님, 눈이 부어서 두툼한 거는 아닙니다.
안 되죠. 많이 울고 나면 두툼합니다. 그런데 눈썹과 눈썹과 눈 사이의 그 부분, 전택궁을 이야기하는데 이 전택궁이 도톰할수록 사람이 여유롭습니다. 여성의, 여성 같은 경우에 이 부분이 너무 많이 튀어나올 때는 살기라 그럽니다. 남자를 칩니다. 네, 욕심 때문에 남자를 치게 됩니다. 너무 많이 튀어나오면 좋지는 않습니다. 너무 들어가면 그것도 폐죠.
우리가 전택궁에 줄이 하나 가면 한번 말아먹고 되게 치밀한 사람, 줄이 두 개 가면 굉장히 계산적인 사람, 줄이 촥촥 가 있으면 자기 걸 쓰지 않고 남의 걸 도로 받으려는 사람으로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전택궁이 들어간 사람과 식사를 하게 되면 식사비를 반드시 본인이 내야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내야 되는 겁니다.
네.
네.
여기에 쌍꺼풀도 포함이 되나요? 주름에?
쌍꺼풀을 그래서 못하게 하는 겁니다. 쌍꺼풀을 하면 할수록 전택궁이 침범되기 때문에 재산 문제, 돈이, 돈이 잘 모이지 않는 단점도 있습니다. 우리가 가끔 이제 눈이 다른 음양안이라 그럽니다. 눈이 좌우가 다른 사람, 다 똑같은 사람은 없는데요. 특별히 딱 봤을 때 표시가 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좌우 눈이 다를 때. 이런 경우에는 이제 눈 큰 부분은 외향적인 부분이라 하고요. 눈 작은 부분은 내향적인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내향적인 부분과 외향적인 부분이 두 가지가 다 드러나는 것이죠. 눈이 이제 이렇게 그 상태에서 눈이 꺾여 있으면, 눈이 하나 각이져 있으면 깊이 고뇌하고 생각하며 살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이 두 가지인 사람이면 두 가지의 성향이 드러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아셔야 되겠습니다.
네.
네.
어, 나이가 들수록 전택궁이, 어, 전택궁이 들어가네요 하는데 이 전택궁이
아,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나이 들면 들어갈수록 재산관계에서 조금 불리할 수가 있어요.
충족하지 않다.
예, 풍족하지 않고 약간 불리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그럼 나이 들어서도 재산이 충족하면은 전택궁은 그냥 도톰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얘기네요.
예. 예, 예. 어, 눈썹과 눈썹 사이가 좁으면서 전택궁이 두툼하면, 오, 괜찮, 괜찮습니다.
네.
그만큼 돈을 모으고 여유가 있다는 뜻입니다. 전택궁이 두툼하다는 것은요. 돈 벌어보세요. 전택궁 두툼해지고 뺨도 통통해집니다.
아, 네네.
네네.
그러니까 전택궁이 넓은 것보다는 두툼한 게 우선이네요. 일단은 들어가면 안 되겠습니다.
네네. 네. 그 한쪽 눈이 이제 쌍꺼풀인 경우에는 또 살이 빠지게 되면 한쪽 눈에 쌍꺼풀이 생길 수가 있고요.
아,
또 살이 찌면서 약간 얼굴에 살이 붙으면서 한쪽 수-, 쌍꺼풀이 있, 있다가 없다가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네.
그러면 한쪽 눈만 쌍꺼풀이면 눈이 약간 짝짝으로 보이는데 이것도 음양안으로 보나요? 아니면 그냥 짝눈으로 보나요?
뭐 그렇게 보죠. 그렇게 본다고 하지만은 큰 차이가 없을 걸로 보입니다. 별 하자는 없습니다. 원래 손 안 댄 얼굴이면요. 네. 아, 사십삼에 쌍수했다면 좀 힘들었을 거예요. 사십삼 세 때.
아, 딱 그 시기에 쌍수를 했네요.
네. 어려운 시기 때 쌍수했네요.
예.
네.
얼굴에서 특별히 손을 대도 되는 부위가 있을까요, 대표님? 얼굴에 특별히 이렇게.
어, 나이가 오십, 육십, 일흔 됐을 때 눈이 처졌을 때 이 눈을 쳐 올려주는 수술을 하시는 게 좋고요.
네.
또 그 외에는 뭐 되도록 손을 안 대는 게 좋겠죠, 얼굴에는요.
네. 차, 그것보다는 일단 눈, 코, 입은 내비두고 이마만 깨끗하게 정리하고 눈썹 손질하고 이 정도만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예, 그 정도만 해도 괜찮은데 안 하신 분들 많아요.
예. 음.
자녀들 눈썹 손질 해줘야 되는데 못해요. 안 해줘요. 본인이 귀찮으니까 안 해줄 경우가 많습니다. 네.
엠마리 선생님, 엠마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살이 빠져서 마른 거예요.
네.
들어갔다고 보여요. 잠 못 자서. 우리가 한참 이마는 현재, 현재를 이야기하는 건데, 언제나 우리가 부인의 이마나 남편의 이마나 아이의 이마들을 유심히 관찰하셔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현재, 현재 상황이니까요. 이마가 뻘겋게 돌아갔다든가 술을 먹고 뻘겋게 돌아갔다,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이 내일 아침에 봐야 되지만은, 이마가 붉어지거나 이마의 색깔이 시커멓딩하면 그건 굉장히 안 좋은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마는 항상 밝아야 되고 눈썹과 눈썹 사이는 넓고 풍성해야 됩니다, 여러분.
음.
그래서 이마를 항상 주시하셔야 돼요. 저는 항상 이마를 봅니다. 이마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복을 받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마에 상처가 났거나 이마에 어디 받쳐서 기스가 났거나 이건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징조거든요.
네. 어제 시댁 갔는데 시아버님 귀가 시커멓게 변해 있어요. 어떤 걸까요?
이거는 건강이 안 좋습니다. 콩팥 계통이 되게 나빠졌다는 것이고, 예, 그 전날 술을 많이 먹었다든지 이런 일이 벌어질 겁니다.
아, 예. 오, 신장 기능이 안 좋은 건데요, 이거는.
그래서 쉬게 해주셔야 되고, 시커먼 것은 건강이 이상이 온 겁니다. 이마는 또 어떻게 보면 남편의 자리거든요. 이 남편의, 본인의 이마가 예쁘면 남편의, 남편의 궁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마가 볼록하고 예쁘면 내가 할 말 다 하고 살며, 이마가 폭 들어가 있, 이마가 좀 평평하면 내가 해주고 사는 사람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마는 이건 어쩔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이마가 우선 잘생겨야 됩니다. 네, 이마를 내놓는다는 것은 그만큼 나는 자신이 있다 할 때 또 전문가들이 이마를 내놓죠. 예. 납작한 이마는 항상 남편한테 다 해줘야 되잖아요. 아이들하고 남편한테.
음.
예.
납작한 이마를 좀 그 연예인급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하면은 어떨까요, 대표님?
동그랗게 하면 좋죠. 좋지만 하지 마세요.
예, 자연이 낫습니다.
네, 잘 해놨어요.
예. 예.
반영구 눈썹이나 또 뭡니까, 반영구 아이라인 같은 거 절대 하지 마세요, 여러분. 큰일 납니다. 나중에 빼지도 못해요. 저한테 어떤 분이 왔습니다. 반영구 아이라인을 하고 왔는데 이거 뺄까요? 이길래 빼지 마세요. 너무 아파요, 빼기는. 하지 마십시오. 그냥
근데 요즘은 반영구라 희미해지긴 하는데 자국은 좀 남더라고요. 예전 같진 않아요.
그분은 되게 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방송 보고 갑자기 이제 해놓고 나서 <laughs> 걱정이 되니까 오셨는데 빼지 마라 그랬어요.
음.
왜냐하면 빼는 과정도 너무 힘들고 하니까 하지 마십시오. 나 연세도 있으신데 하지 마십시오 했습니다.
특히 또 남자분 같은 경우는 또 영구 제모하시죠, 수염.
어, 영구제모.
예, 깎기 귀찮아서.
만약에 영구제모를 한다. 아, 아이, 다면 선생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예. 영구제모를 하게 되면 이게 문제가 큽니다. 직업이 날아갈 수가 있고 일거리가 다 떨어집니다. 절대 영구제모 막으십시오. 전문에 영구제모 한다면요, 이건 바보가 되는 거예요. 하시면 안 됩니다.
바보. <laughs> 네.
아, 정말 나이 들어서는 집안에서 바보가 되는 거예요. 돈을 못 벌기 때문에.
아, 약간 무능하고 연결이 되네요.
예, 무능하게 변합니다. 이건 절대 하면 안 됩니다.
네.
예.
법령도 손대시면 안 되고, 아까 남자분 같은 경우는 수염 영구 제모 하시면 안 되고, 그냥 귀찮더라도 약간 손질하시는 게 낫고요.
예.
우리가 반곱슬이 왜 좋냐 나쁘냐 할 때 반곱슬 머리가 있습니다. 반곱슬 머리 있습니까, 여러분? 반곱슬 머리에 있으신 분. 장점이 될 수 있고 단점이 될 수 있는데 왜 반곱슬 이야기에 대해서 좀 하려고 그러는데 반곱슬이 있습니까?
네.
있으신 분 좀 적어 주십시오.
예, 본인이 곱슬이다 머리가 직모가 아니고 곱슬기가 있으신 분, 예, 손 들어주세요. 아, 테리스 스패너님 반곱슬, 살짝 곱슬.
네. 네.
이게 살짝인 것과 저희가 봤을 때, 아, 진짜 이거 파마한 것 같이 곱슬하다. 이것도 차이가 있을까요?
예, 좀 있습니다.
아, 예.
아주 좋은 곱슬이네요. 네.
그 표 정도 되면은 곱슬 정도라고 봐야 되나요?
네.
그 정도.
저는 아주 꼬불꼬불한 이 곱슬이 좋던데요, 개인적으로는. 네.
파마, 자연 파마.
예. 왜 곱슬은 왜냐면 이 특히 머리들이 반곱슬일 때, 이 반곱슬일 때는 활력과 정열이 넘칩니다. 정력이 넘칩니다. 그만큼 이 곱슬이 좀 적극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아, 아, 그거 왜 가슴에 털난 남자 같이 이렇게 보면 되나요?
꼬불꼬불한 거요. 예.
아, 예, 그렇군요. 비슷하게 보면 되나요?
네, 훔셀 선생님, 반곱슬이 좋은 겁니다.
<laughs> 네.
사실 어떻게 보면 되게. 근데 우리가 뭐 직모가 좋다 하죠. <laughs> 반곱슬이 좋습니다. 반곱슬이 좀 적극성이 있습니다.
네.
아프, 아프가니스탄 사태 때 뒤에서 조종했던 누구죠, 그 사람?
빈라덴?
예, 빈 라덴 있습니다.
수염이
예, 빈 라덴의 수염이 반곱슬입니다, 여러분. 이 반곱슬의 수염 자체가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아랍인들의 이 반곱슬이나 반곱슬 머리는요, 아주 강력함을 상징합니다, 여러분. 곱슬머리나 또 곱슬, 곱슬로 된 이런 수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사람이 또 강력한 사람이다, 이럴 수가 있고요.
남녀 다 똑같이 보면 될까요?
네. 여성들이 가끔 이제 예전에 공공칠 보면 숀 코네리가 얼마 전에 돌아가셨지만 나이가 드셔서 숀 코네리가 공공칠 영화 보면 가슴에 털 있는 걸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털 있었죠.
그렇죠?
아니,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요?
털도 꼬불꼬불. 예, 좋아하는 사람 많았어요. 그 꼬불꼬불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꼬불꼬불하다는 건 뭐 본능적으로 아는 거죠. 활기차고 어, 경력적이고 이런 거. 그러니까 좋아, 좋아한다 뭐 이런 말 들리는데 몸을 많이 쓴 만큼 빨리 죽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남성들도 그거 알아야 돼요.
네.
그리고, 그리고 또, 어, 저는 그러고 하거든요. 젊었을 때 너무 고생을 많이 했으면 돈도 좀, 좀 쉬어라 하거든요. 고생을 많이 했다는 것은 그만큼 내 에너지가 다 빠진 상태예요. 골병이 들은 거죠. 그런 분은 좀 쉬어라 그렇게 합니다. 고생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쉬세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힘쓰는 남자치고 또 오래 사는 남자 못 봤어요.
네.
네. 이대건이 예전에 뭐 영화 나온 이대건입니까? 그런 뭐 이상한 변강쇠 나온 사람들 지금 비리비리하잖아 보여요.
변강쇠요?
그러니까 <laughs> 에너지를 다 썼다는 거예요. 에너지라는 게 한정, 한정돼 있잖아요. 네.
갑자기 생각난 분이 있는데요. 그 나훈아 씨는 어떻게 보시나요?
아, 그것도 오래 못 가. 얼굴 되게 험하게 변했더만. 그래서 어쨌든 제가 볼 때는 뭡니까? 저기 그게 있습니다. 저기 외국 어쨌든 미간이 넓어야 성격이 호방해서 천천히 느긋하게 가는데 미간이 좁으면 급하게 서둘다가 그냥 안락사하는 수가 있어요.
알, 안락사가 아니라 급사 아니에요?
조심하셔야 돼요. 저 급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미간이 넓은 사람은 천천히 가는, 미간이 좀 급하게 가다, 급하게 가다가 그냥 갑자기 급사하는 수가 있습니다.
즉사죠, 즉사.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아유, 정말.
조심. 예. 다 그걸 보세요. 내가 얼마나 급하나. 예? 이 붙은 사람은 급해요. 그래서 성격이 이렇게 우리가 미간도 넓고 뭐 전택궁도 도톰하고 해야 호방한 만큼 또 여유 있게 상황에 다가가고 이해심도 많아서 어지간히 그래도 넘어가고 이런 사람이 좋죠. 뭐 예를 들어서 뭐 두, 예, 지금 표도 마찬가지예요. 표같이 이렇게 좁고 눈 동그란 사람은 급해요. 미간에서 이제 쭉 이렇게 이사, 이사님 같이 미간에서 코 아래 쭉 내려오신 분들은 자존심이 되게 강합니다, 실제.
네, 매우 강합니다.
네.
네.
그 도도한, 도도한 이런 것도 있죠, 실제. 예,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서 콧방울이 빵빵해야 되는데 안 빵빵하니까 제복은 조금 적다 이래 봐야 됩니다. 콧방울까지 빵빵하면 돈이 있는 것이죠. 재물. 이 법령이 뚜렷한 사람들이 또 돈이 있어요. 법령이 뚜렷하지 않으면 돈이 없는 이유가 법령이 뚜렷해야만이 나의 직업군에서 전문가 아니면 직업, 자기 직업군이 정확한 사람들이, 확고한 사람들이 법령이 정확합니다.
음.
그런데 젊은 사람들이 심심하다고 법령을 없애버리면 어떻습니까? 직업자리가 흔들리면서 날아가 버립니다.
네.
그 다른 사업한다 나가든 말아먹고 이런 사람 많거든요. 그래서 이 법령을 손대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집에서도 마찬가지, 어, 여성분들도 젊을 때 법령을 없애는데 법령을 없애면 어떻게 되나? 나의 직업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나의 기준점이 좀 사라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법령은 손대는 거 아닙니다. 팔자주름이라 손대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집에 이제 부인이 집에서 놀, 통통 놀고 있는데 남편은 예를 들어 사업이나 이런 걸 하고 있는데 이 부인이 집에서 계속 집에서 애나 보고 집에서 가, 가사를 돌보고 있는데 부인의 명당, 명궁자리가 시커매지면 어떻습니까? 명문자리가 시커매지면 남편 하는 일이 그때부터 하락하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본인의 본인의 이 상을 보고 본인의 명궁자리를 보고 명당자리, 명문자리를 보고 판단하는 거예요.
네. 남편의 일이 발생하는 걸 그 부인은 얼굴에서 드러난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그 명, 부인의 얼굴이 까매지면 집안일이 다 막힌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부인들도 이마 하나 이 명궁자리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깨끗하게 항상 관리하셔야 됩니다.
네. 자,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아, 오늘은 이백 분 정도 들어오셔서 즉문즉답을 한 두 명 정도 받아보겠습니다.
네.
네.
뭐 투자에 관한 거나 또는 뭐 올해 주식에 관한 것에 대해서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제니퍼 비버 선생님 맞습니다. 이게, 이게 굉장히 무서운 사실이에요.
음.
무서운 사실이에요. 네, 무섭습니다. 이런 것.
잘 나갈 때는 피부가 약간 도자기 같이 이렇게 안에서 빛이 나고 밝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을 때는 얼굴이 좀 어두워지거나 색이 진해지거나 또 붉게 되거나 칙칙하게 되거나 그렇거든요.
네네.
예, 그건 별로 좋지 않습니다.
네.
자, 두 분만 좀 받아보겠습니다. 네, 반야성 스패너님, 예, 제천 스패너님 들어오셨네요. 네, 오늘 혹시 뭐 올해 운세나 아니면은 주식 투자 관련해서 올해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 예, 글 남겨주세요.
우리가 인중이 뚜렷하고 깨끗하면, 인중 자체가 뚜렷하고 깨끗하면, 인중주위가 두툼하면서 뚜렷하면, 어, 내 체면을 유지할 수 있는 경제력은 갖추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당면 스패너님 카피 굉장히 잘 쓰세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좋고요.
예.
어, 내년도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많은 투자보다는 올해 투자는 괜찮습니다. 내년에는 많은 투자보다는 적절한 투자를 좀 하십시오. 이 운 자체, 운기 자체가 딱 오십팔 세까지 가고 오십팔 세 이후에는 한번 말아먹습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십구 세는 한번 말아먹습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네, 솔처럼님 올해 주식 투자해도 될까요? 예, 올해 조시, 주식.
절대 하지 마세요. 솔처럼 선생님은 현재 이 선생님께서는 지금 사십일 세, 오십일 세, 육십일 세까지 운 자체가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내년, 내후년도 하시면 안 됩니다. 네, 당분간 하지 마세요. 하시면 안 됩니다. 올해 돈 많이 깨집니다. 네. 어, 사주가 되게 귀한 분이네요. 좋습니다. 사주가 좋고 나를 드러내지 않는데 이렇게 문자를 주셨네요. 그리고 시원시원하신 분이고요. 되게 반탄하신 분입니다. 난 다른 사람의 눈을 굉장히 의식하는 분 중에 하나이고요. 다른 사람의 평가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평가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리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뭐 핵심 파악 능력이라든가 이런 것도 뛰어나신 분 중에 하나다 볼 수 있습니다. 생각이 많은 것이 단점이지만 올해 투자하시면 끝장납니다. 네.
네, 한 분 더 봐드릴게요. 별사탕님, 네, 아드님 올해 운세. 대학생인가요?
학생인가요?
글쎄, 아니, 대학생은 지금 성인이긴 하거든요. 올해 운.
어, 올해 운은 그냥 쏘쏘합니다. 투자는 하지 마시고요.
음, 그냥 반반.
네, 투자는 하지 마시고 올해는 친구들과 즐겁게 노는 시기가 되기 때문에 쏘쏘합니다.
네.
네. 그리고, 어, 올해는 약간 손해보는 그런 해이기도 합니다. 이 친구는 즐겁고 재밌는 걸 좋아하는 친구고요. 마음도 따뜻합니다만 어쨌든 되게 이렇게 되면은 음,
지금 백수라는데요.
음, 맞아요. 돈 좀 나갈 겁니다. 네.
예.
그래도 이 백수 생활이 어? 지금이 스물, 스물네 살이니까 스물일곱 살부터는 좋아집니다. 내년도 나쁘진 않아요. 다만 올해가 좀 덜 좋습니다. 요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내년, 올해 같은 경우에는 사십구 점, 내년에는 한 사십, 내년에는 오십삼 점, 오십삼 점 이렇게 정도 됩니다. 네. 우리가 잘 때 손발을 오그리고 자면 끈기 부족하고 병약, 몸이 약할 때 몸을 오그리고 잡니다. 손발을 오그리고 잡니다. 네.
음.
다리를 꼬고 자면 되게 가난하게 살 수도 있습니다. 다리 너무 꼬고 자지 마세요.
아, 네네.
네.
네.
그리고 눈을 뜨고 자면 갑작스럽게 돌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눈을 항상 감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뭐 눈 뜨고 자는 사람이 가끔 어, 있을 수 있겠네요.
입을 벌리고 자도 단명합니다. 입 좀 닫고 자시야. 자, 입을 닫도록 노력하십시오. 네. 잠꼬대가 많으면 하는 것마다 일이 막히니까 잠꼬대 주의하십시오.
어.
<laughs>
<laughs> 아이고, 네.
예.
그렇네요. 네, 여기까지 할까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어, 별사탕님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월요일인데요. 한 주간 좋은 시간 되시고요. 저희는 수요일 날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